만일 꿈 같은 일이 주어진다면 삶이 어떻게 변화될까요? 시간을 신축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며 개인적인 성장과 멋진 보상이 주어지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직업은 어떻습니까? 꿈에 그리던 직업입니까? 아니면 그 반대입니까? 만일 여러분이 직장인이라면 주 40에서 50시간, 연간 50주 정도 근무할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은 충분한 수입을 올리며 다른 사람의 삶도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으로 보람 있는 일을 하면서 더 많은 수입을 올릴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을 중단하고 정직한 노력에 대해 충분히 인정해주는 회사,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회사를 찾으십시오. 주네스에서는 자신의 시간에 맞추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주네스는 독점 제품, 전문적인 트레이닝, 마케팅 자료를 제공하여 원하는 만큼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장시간 일을 하거나 개인적인 희생을 하지 않아도 되며 안티에이징 산업에서 최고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주네스와의 파트너십은 업계를 혁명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는 젊음 향상 시스템에 포함된 혁신적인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강력한 네트워크 마케팅 덕분입니다. 광고에 엄청난 비용을 사용하는 전통 기업과는 달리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은 광고비를 절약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제품을 소개하는 사람들에게 배분합니다. 경험이 없어서 망설여지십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주네스는 경력을 요구하지 않으며 비즈니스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맞춤식 개인 홈페이지, 버추얼 오피스, 온라인 교육 시스템, 지원 및 마케팅 도구가 포함됩니다. 주네스는 6가지 수입원을 제공합니다. 첫째, 소매 이익입니다. 제품은 주네스 비즈니스를 통한 수입이 원천입니다. 첫 번째 수입원은 소매 이익으로 제품을 판매할 때 발생하는 도매 가격과 소매 가격의 차액을 말합니다. 두 번째 수입원은 최초 주문 보너스입니다. 여러분이 주네스에 등록하면 다양한 수량의 제품으로 구성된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하거나 여러분이 판매용으로 제품을 직접 주문하는 경우에 포인트가 부여됩니다. 100포인트를 획득하면 distributor 자격이 부여되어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여 비즈니스 조직을 구축하는 경우 신규 팀 멤버가 제품을 주문할 때마다 보너스가 제공됩니다. 최초 주문 보너스는 $25에서 $200까지 가능하며 보너스 금액은 제품의 판매량에 따라 상이합니다. 세 번째 수입원은 팀 커미션입니다. 주네스에서는 제품을 판매하여 생기는 소매 이익만을 위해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네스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제품과 비즈니스를 전파하는 사람들로 팀을 구축하는 경우 무한한 수입 잠재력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
주네스는 광고비에 투자되는 비용을 제품과 비즈니스를 전파하는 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를 시작하면 좌우측에 하나씩 두 개의 팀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팀을 통해서 발생하는 제품 구매 포인트에 따라 수익이 누적됩니다. 따라서 팀 매출이 증가하면 팀 커미션도 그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두 개의 팀에서 한 팀이 600포인트, 나머지 팀이 300포인트에 도달하면 35달러의 팀 커미션이 제공됩니다. 팀 커미션은 사이클 보너스라고도 부릅니다. 팀 커미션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수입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팀이 600과 300포인트를 반복할 때마다 35달러의 수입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팀이 600과 300 사이클을 10회 반복하는 경우 해당 월에 350달러의 팀 커미션이, 20회를 반복하는 경우 해당 월에 700달러의 팀 커미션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수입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팀을 신속하게 성장시킴으로써 보다 빈번하게 팀 커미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입원은 리더십 매칭 보너스입니다. 주네스는 팀 멤버들을 지원하는 리더십 노력도 마땅히 보상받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팀 멤버들을 성공적으로 트레이닝시키고 더 많은 제품이 판매되면 여러분의 수입이 그만큼 더 증가됩니다. 주네스 시스템은 여러분이 직접 추천한 1단계 팀 멤버들이 올린 커미션 수입의 20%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 파트너인 스테이시가 팀을 열심히 구축하여 특정 월에 $1,000의 수입을 올리는 경우 20%인 $200가 매칭 보너스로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이 보너스는 매월 적용되며 여러분이 직접 추천하는 팀 멤버의 수와 관계없이 무한대로 제공됩니다. 따라서 직접 추천한 1단계 팀 멤버가 많을수록 팀 매출은 물론 여러분의 수입 잠재력도 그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매칭 보너스는 여러분이 직접 추천한 팀 멤버를 넘어서도 확장됩니다. 여러분은 최대 7단계까지 리더십 매칭 보너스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앞선 예에서 스테이시가 직접 추천한 2단계 팀에 대해서는 15%의 매칭 보너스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2단계 팀 멤버들이 직접 추천한 3단계 팀에 대해서는 10%, 4단계에서 7단계까지는 각각 5%씩 매칭 보너스가 제공됩니다. 지급은 매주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리더십 매칭 보너스로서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 기하급수적인 보상으로 이어집니다. 다섯 번째 수입원은 고객 유치 보너스입니다. 이 보너스는 한 달에 5명의 액티브 고객을 유치하는 경우 1단계 매칭 보너스가 20%에서 25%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10명의 액티브 고객을 유치하는 경우 매칭 보너스가 30%로 증가합니다. 여섯 번째 수입원은 다이아몬드 풀 보너스입니다. 이 보너스는 회사의 글로벌 실적 3%를 적립하여 모든 다이아몬드 리더들이 누적한 주식에 따라 배분됩니다. 이처럼 주네스에서는 6가지 수입원이 제공됩니다.
주네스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상상해 보십시오. 매주 수백 달러의 추가적인 수입이나 수천 달러의 수입이 가능하다면 현재의 상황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주네스의 수입 잠재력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기회를 잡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주네스가 여러분이 찾고 있는 해답일 수 있습니다.